풍수에서 그 마늘을 그 부와 번영을 그 끌어당기는 것으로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마늘 알갱이 그 자체를 보면 이게 또 벼이삭이나 또 석류알처럼 마늘 그 한 통에 또 여러 개의 그 알맹이가 또 모여 있잖아요. 다수의 그 동전 또 금화를 그 상징한다고 합니다. 마늘의 그 색이 흰색인데도 또 금화에 이렇게 비유되는 점은 참 흥미롭습니다. 마늘 알갱이는 그 껍질로 보호가 되어 있죠. 이 바스락거리는 그 마늘 껍질로 또 지갑을 문질러 주어도 이때는 그 돈복이 그 향을 첨가하는 또 돈복을 부르는 그 지갑으로 바뀐다는 그런 그 풍수 의식 기억나실 겁니다. 알맹이를 보호해주는 그런 형태면에서 주는 이런 보호 속성이 있죠. 마늘이 그 암시에는 주로 그 집안의 그 재정운을 튼튼히 그 보호, 방어해주는 그런 그 보호 속성의 암시도 또 아주 강하다는 것입니다. 또 마늘의 그 형태가 또 둥근 형태가 되기 때문에요. 그런 형태에서는 또 풍수에서 강조하는 완전함이라든지 또 조화를 그 상징하기도 합니다. 재물운이라고 하는 그 사람의 돈복에서 순환의 그 힘이 아주 그 중요할 텐데요. 돈이 그 순환되지 않는다면 정체가 되고 또 부도가 날 그런 암시를 줄 것입니다. 그런데 그 마늘 그 형태가 바로 그 돈의 그 순환을 암시한다는 것입니다. 집안에 그 마늘이 보이도록 그 몇 알 정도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의식 차원에서 꼭 두면 좋죠. 마늘을 사용한 그 풍수의식으로 또 행운을 만난 사례들 또 아주 많죠. 하던 그 사업이 그 쫄딱 망하고 어느 그 아저씨가 그 고시원에서 그 생활을 하게 됩니다. 그렇게 그 힘겹게 그 살아가다가 그 돈은 없고 또 라면만 먹고 살 수 없잖아요. 그래서 그 망한 그 사업가 아저씨가 그 선택한 것이 있었습니다. 몸에 좋고 또 간편하고 또 식사 때 그 반찬까지 될 수 있는 무언가가 없나 하고 이제 알아보다가요. 흔히 그 가정에서 보면 그 꿀로 재워놓잖아요. 그래서 그 꿀을 그 마트에 가서 그 한 병을 산 후에요. 마늘을 그 까서 깨끗이 그 씻은 후에 그 담가 놓은 거죠. 그 꿀 속에요. 그리고 그걸 그 식사 때마다 그 반찬처럼 집어먹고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. 그런데 그 후에 물론 그 100% 꼭 마늘 탓 때문에 그 반전이 됐다고만은 또 할 수는 없겠지만은 어쨌든 그 아저씨가 그렇게 그 마늘을 먹은 후부터 신기하게 그 돈운이 다시 풀리더니요. 결국 망한 사업에서 다시 그 사업 재개 그 틀을 마련을 합니다. 지금 어떻게 됐냐고요? 그 아저씨가 있던 그 고시원은 오히려 망했는데요. 이 아저씨는 다시 그 가게를 열고 장사를 합니다. 현관문이나 그 가게나 또 영업장 또 사무실에 그 고리타분한 그 북어대가리 좀 제발 그 매달아 놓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 여러 번 드렸었죠. 차라리 그곳에 둘 것은 바로 마늘이죠. 그곳에 그 색 좋은 그 마늘 한 쪽 걸어두는 게 백배 낫습니다. 풍수에서 그 마늘을 사용한 그 돈복 터지는 그 권장 의식은 뻔합니다. 현관이나 그 부엌에 그 마늘을 보이게 그 배치를 하라는 것이죠. 그런데 배치하는 그 마늘을 그 자주 확인은 해 주셔야 합니다. 곰팡이가 나고 무르고 또 썩고 또 마늘이 너무 그 말라져 비틀어져 버리면 이건 그 생기를 주는 건 아니죠. 가난을 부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확인은 자주 하셔야 합니다. 종이컵을 하나 준비하셔서요. 밑에는 그 동전을 몇 개 쌓아주십니다. 그리고 제일 위에 그 깐 마늘을 그 하나 놓아주시는데요. 이때 그 통통하고 그 마늘이 그 잘생긴 그런 그 깐 마늘 하나를 올려주시는 겁니다. 그리고 이걸 그 집의 그 사각구역이 있습니다. 손이 잘 안 가는, 눈에 잘 안 띄는 그런 곳에 그 두시게 되면 또 아주 좋습니다. 돈으로 그 손실될 일들, 돈으로 그 구설이 될 일들도 제어를 해줍니다. 동전으로 상징이 되는 그 안정된 재물밭의 그 토대 위에서 집으로 그 마늘향의 암시가 또 돈복을 크게 그 몰고 온다는 그런 그 풍수적인 암시가 실린 풍수 방법이 되어줍니다. 또 여러분들께서 오늘 그 소개해드린 여러 가지 그 풍수적인 그런 방법도 하나 고르셔서요. 편안하게 그 마늘을 이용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의식 차원에서 이렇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